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매수 매도 관점 설명 영상이고요. 어, 오늘 팔월 육일 화요일에 우리가 세 종목 정도 수익을 냈는데, 어, 이 종목에 대한 관점을 저도 다시 한번 더 복기를 하고, 어, 여러분들께서도 관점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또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연결이 돼서 매매에 연결이 돼서, 어, 좋은 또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영상을 찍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일단 우리가 바로, 어, 본론으로 들어가서 했던 종목에 대한, 음, 관점 그리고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전일 굉장히, 어, 큰 하락이 나왔죠. 그죠? 정말로 지수가 많이 빠졌는데 이 지수가 많이 빠질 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건 간단해요. 자, 항상 시장이 약하든 강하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돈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급이 얼마만큼 강하게 들어왔느냐, 그죠? 수급이 얼마만큼 강하게 들어왔는지 이게 중요한데, 지수가 빠질 때도 그리고 지수가 올라갈 때도 항상, 근데 특히 더 그런 게 지수가 만약에 빠질 때는 가장 최근에 돈 들어온 놈이 제일 센 거예요. 그죠? 가장 최근에. 그러면은 최근 들어가지고 시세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다가, 어, 조정이 나오고 있던 섹터가 이런 재건주들이었죠. 재건주에 대한 대장은 에스와이스틸텍이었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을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그죠? 많이 빠졌는데 원래라고 한다면 지켜줘야 되는 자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봉상에서도 그렇고 무조건 뭐 백 퍼센트 확정적인 건 아니지만 이게 갭 구간이라든지, 어, 아니면 시세가 나왔던 어떤 파동의 시작점이라든지, 그죠? 이런 박스권을 돌파하는 이런 봉이라든지, 그죠? 이런 식으로 원래라면 이런 라인에서 지지가 되었어야 되는 종목이 거래대금도 이렇게 다 터져 있죠. 그죠? 다 터져 있다가, 어, 여기 지금 보면은 삼십삼 일선 있습니다. 삼십삼 일선. 원래는 이런 데서 지지가 돼서 올라가요. 근데 그것까지 이탈을 했던 게 어제였죠. 근데 오늘 바로 삼십삼 일선을 회복을 해주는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삼십삼 일선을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우선적인 요건으로는 정말 정말로 중요한 자리를 이탈해서 주가가 지수 때문에 빠졌는데, 그죠? 빠졌는데 다시 그 구간을 회복을 해주는 걸 보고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보시게 되면, 어, 공육공육으로 하면 매매 마크 내역이 있어요. 그래서 올라온 거를 보고, 그죠? 올라온 거를 보고 여기 지금 오 분봉입니다. 올라온 걸 보고 매수, 매수, 매수하고 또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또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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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식으로 분할로 건드리고, 이때 지금 여기 셀 되어 있는 게, 어, 브이아이 걸렸을 때거든요. 브이아이 걸려서 수익 매도하고 끝을 낸 겁니다. 그래서 아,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건 이거죠.
지수가 빠져도 최근에 돈 들어온 종목은 강하고, 그리고 지켜줘야 되는 자리를 살짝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해주는 종목은 좋은 종목이다. 네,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오늘 약간 이런 거랑 또 비슷하게 갔던 게 뭐 예스이십사라든지 이런 애들도 마찬가지죠. 그죠? 돈이 들어왔고 완전히 첫 번째 양봉까지 다 이탈시켰다가 삼십삼 일선 살리면서 시세 나온 거 비슷하죠. 그죠? 근데 차트는 어쨌든 에스와이스틸텍이 더 예뻤기 때문에 이 종목을 들어간 거고, 한 가지 조금만 더 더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이 종목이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종목이 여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프로그램 매매 추이를 봐야 되는데, 어, 이런 식으로 어, 제가 팔기 전까지는 이 프로그램 매매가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왔었어요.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오고 나서 여기에서 다 매도를 한 겁니다. 여기까지 수량이 한 오십만 주가 넘었을 거예요. 그런 것들도 같이 일단은 좀 체크를 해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삼십삼 일선만 지켜줘서 들어갔다 이런 게 아니라 시장의 상황적인 부분들과 다음에 프로그램의 움직임, 그죠? 그리고 어, 주가가 어떤 식으로 다시 중요한 구간을 돌파를 해주는지 이런 것들까지 다 같이 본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늘 사실 첫 번째 종목은 알테오젠이었죠. 그죠? 알테오젠도 이거를 왜 이야기를 해야 되냐면, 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어, 이게 어제 주가 지수가 십 퍼센트 이상 가까이 빠지면서 코스닥 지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외국인들이 일부 종목들에 한해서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왔어요. 프로그램으로 매집이 들어왔는데, 이런 종목들이 지금 오늘 시세가 많이 나온 종목들입니다. 알테오젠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제 충분히 세력들은 주가가 빠지고 있을 때 많이 모았어요. 어제 이게 지금 요 차트가 십 분 봉이거든요. 어제 보면요, 계속 내려갔잖아요. 그죠? 계속 이런 식으로 내려갔는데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했죠. 아, 얘네들이 내일 어, 혹은 앞으로도 계속 외국인들이 매집을 한다면 곧 기술적 반등은 하겠구나. 어, 생각을 했고, 이거를 종가 베팅까지 할 용기는 안 났습니다. 대신에 아침에, 아침에 갭을 띄었죠. 이런 식으로 육 점 오 퍼센트 가까이 갭을 띄었어요. 그래서 조금 아침에 흔들리다가 지켜주는 거를 보고 요 종목을, 어, 들어가게 된 거죠. 그래서 매수, 매수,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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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이런 식으로, 어, 두 번 정도 매수해서 네 번에 나눠서 걸쳐가지고 수익 매도를 한 케이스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알테오젠도 아침에 바로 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크잖아요. 시가총액이 십오조입니다. 그죠? 그러면 돈을 조금 더 많이 들어갈 수 있었을 거고, 그거를 통해서 수익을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오후에 했던 종목 흥아해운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오늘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오고 있었던 종목이에요.
음, 계속해서 여기 잠정 투자, 어, 장중 투자자별 매매라고 해가지고 잠정 이 수치가 나오는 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오전에서부터 오후까지 계속해서 흥아해운이 돈이 들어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스라엘이랑, 그죠? 여러 가지 지금 뭐 해상 운임 관련해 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운임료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는 뉴스들이 계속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침부터 외국인들이 그래서 들어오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제가 들어간 시점은 요런 라인이거든요. 평평할 때 들어갔어요. 평평할 때. 근데 이런 식으로 아침에 분명히 마이너스로 출발했다가 올랐다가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계속해서 외국인이 매집을 하고 있더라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수급을 보고 외국인이 매집하고 있으니까 이거 계속해서 이 정도로 유지가 되면 장막판에 올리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십 분 봉상에서 더블유 모양 그리면서 올라갔고, 어, 시외에서도 이런 식으로 사 점 공오 퍼센트 마감을 했거든요. 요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어, 이게 지금 오 분봉이거든요. 오 분봉에서 보면 평평할 때 제가 매수를 했다 했죠. 평평할 때 매수, 평평할 때 매수, 그리고 이때 약간 수급이 좀 들어왔어요. 예, 두 시 넘어가지고. 그래서 아, 이게 내 생각대로 흘러가는구나. 음, 내가 생각한 기대했던 그림 그대로 흘러가는구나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아침에 올랐던 것까지 돌파를 해주겠다 싶어서, 어, 이런 구간에서 수익 매도, 또 수익 매도하고 또 시간 외에서 수익 매도해서 다 매도를 했습니다. 예, 세 차례에 걸쳐서 매도를 했고, 어, 매수는 이런 식으로, 예, 세 차례 똑같이 세 번 매수, 세 번 매도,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총 세 종목을 딱 세 종목 건드려서 딱 세 종목 다 수익을 거두었고요. 어, 어떤 관점인지 여러분들이, 어, 조금 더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뭐 상황적인 것들도 있을 거고요. 수급적인 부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정답을 찾으려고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뭔가 이거는 이렇게 될 거야 이런 것보다 여러 가지 것들이 더해져서, 어, 이게 이런 식으로 될 확률이 높겠구나 이런 식으로 예상을 하고, 내 예상이 맞을 때마다 비중을 추가하고, 또, 어, 특정 부딪히는 구간이라든지 고점 돌파라든지 할 때마다 분할 매도를 하는 게 저는 그나마 제가 가지고 있는 최선의, 어, 방식의 매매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결국에는 이게 또 그냥 여러분들이 단순 종가 베팅 관점으로만 보셨을 때도 괜찮은 게, 자, 이전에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죠. 그죠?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계속해서 이틀 동안 음봉이었죠. 계속 음봉이었단 말이에요. 요거를, 이 음봉을 오늘 이 흥아해운이 이 양봉으로 쌓아놨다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 그죠? 어, 양봉으로 장악을 한 거죠. 그 음봉 두 개를 이런 식으로 음봉이 있는 거를 음봉 두 개가 있는 거를 양봉이 이렇게 감싸면서 살짝 올려서 끝냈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올리게 되면 종가 베팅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거래대금이 강한 종목에 한해서입니다. 흥아해운 오늘 이천억이 들어왔어요. 거래대금. 그죠? 그리고 종가에 올리는 그림까지. 그러니까 이런 라인에서 저 같은 경우는 수익 중이었으니까 분할 매도를 했지만 종가 베팅으로서도 이런 자리들은 유효하다라는 거죠. 특히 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모를 때, 그리고 상황적인 부분들까지 고려했을 때, 그죠? 그런 부분들이랑 한 가지 더 수급적인 부분들까지. 그죠? 오늘 결국에는 흥아해운이 외국인이 백, 이게 맞나요, 이거? 천백, 이거 뭔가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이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백육십 몇만 주였거든요. 근데, 어, 이거는 뭔가 잘못된 수치 같습니다. 기타 법인? 아, 이 기타 법인 오늘 이거, 어, 이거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밑에 보면 최대 주주, 이 주식수가 빠지면서, 어, 그걸 물량만큼을 외국인이 가져가서 그렇습니다. 원래는, 원래는 오늘 장 마감했을 때 백육십칠만 주였어요. 예, 원래는 백육십칠만 주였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종가 베팅으로서의 관점도 이런 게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오늘 알테오젠을 시작으로 해서 에스와이스틸텍, 흥아해운 이렇게 세 종목 수익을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 수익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